어서오세요. 반갑수다. 로또 제천육십삼 회차 삼수넣고 반자동 통계자료 되겠습니다. 일 번 한 번, 이 번 한 번, 삼 번 두 번, 사 번 한 번, 오 번 한 번, 육 번 두 번, 칠 번 한 번, 팔 번 한 번, 구 번 반자동입니다. 십 번 없습니다. 십일 번 두 번, 십이 번 없습니다. 십삼 번 두 번, 십사 번 여섯 번입니다. 십오 번 한 번, 십육 번 두 번, 십칠 번 반자동입니다. 십팔 번 한 번, 십구 번 없습니다. 이십 번 두 번, 이십일 번 네 번, 이십이 번 두 번, 이십삼 번 한 번, 이십사 번 세 번, 이십오 번 한 번, 이십육 번 세 번, 이십칠 번 세 번, 이십팔 번 없습니다. 이십구 번 한 번, 삼십 번 두 번, 삼십일 번 한 번, 삼십이 번 두 번, 삼십삼 번 없습니다. 삼십사 번 세 번, 삼십오 번 세 번, 삼십육 번 두 번, 삼십칠 번 한 번, 삼십팔 번 없습니다. 삼십구 번 한 번, 사십 번 반자동입니다. 사십일 번 없습니다. 사십이 번 한 번, 사십삼 번 한 번, 사십사 번 없습니다. 사십오 번 없습니다. 감사합니다.